네, 오늘은 김치 묵은지찜을 할 건데요. 음, 돼지고기를 핏물을 뺐고, 어, 여기다가 매실 액기스 조금 넣고 잡내를 잡기 위해서 소주 조금 먹던 거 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묵은지, 일 년 된 묵은지, 시골표 이래가지고, 음, 갈비살은 몇 대 없지만 이게 김치찜은 김치 먹는 맛으로 먹으니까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게 김치가 푹 고아져야 맛있으니까 오늘은 압력솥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날씨가 우중충해서 오늘 하루 종일 컨디션이 안 좋은데 묵은지찜 먹고, 음, 소주 한 잔 마셔서 기분 좀 풀어볼게요. 일단 이거를 앉혀놓고, 어, 최소, 최소, 어, 이십 분 이상은, 이십오 분 이상 끓여야 되니까, 어, 한 삼십 분 정도는 끓여야 되니까, 어, 완성되면 끓으면 다시 오픈하겠습니다. 음, 옆에는 묵은찜이 끓고 있고요. 어, 반찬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오뎅을 밑반찬으로 하나 할 거거든요. 저는, 저는 고추장으로 하는 것보다 간장으로 해서 볶아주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올리고당을 넣겠습니다. 어, 지금은 묵은지찜이, 어, 끓고 있고요. 반찬이 계속 시월 반찬만 있어가지고 오늘은 오뎅을 볶아볼까 생각합니다. 고추장보다는 이제 간장으로 볶아주는 거를 애가 좋아해서 간장으로 밑간을 해서 양, 양파만 넣고 응? 이거 뭐 간단한 거지. 그래도 저녁을 혼자, 혼자 안 먹고 그래도 귀한 아들이 있어서 이렇게라도 챙겨 먹으니까 감사하죠. 안 그러면은 라면, 짜파게티, 볶음면, 스파게티, 어, 그, <clears throat> 비빔면 써가면서, 돌아가면서 먹었을 텐데 저녁 한 끼만 제대로 해서 밥을 먹으니까 최대한 빨리 씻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시죠? 이래가지고 깨소금을 조금 넣고요. 올리고당, 올리고, 올리고당은 맨 마지막에 넣어주면은 어머나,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뭐 대충 한 끼 떠먹는 거니까 타지 않게, 타지 않게 잘 볶아냅니다. 오늘은 김밥에 들어갈 용도로 이렇게 요런 길이로 길게 썰어봤거든요. 음, 딴 때는 이제 사각 모양으로 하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사이즈가 음, 김밥면에 김밥에 들어가게 이렇게 작게 한번 썰어봤어요. 이게 지금 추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써도 되는데 묵은지는 푹 삭혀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더 놔두겠습니다. 음, 바글바글 끓었고요. 이제 불을 끄고 불을 끄고 담아내겠습니다. 이거는 뭐 시골표 묵은지 일 년 이상 된 거라서 안 맛있을 수가 없죠.
깡손 아줌마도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두 식구라 가지고 둘이 먹을 거라서 갈비살을 작은 거를 한 팩을 샀더니 얼마 안 되네요. 뭐 이건 뭐 한 끼 먹고 김치 맛으로 먹는 거니까. 음, 뜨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담아내겠습니다. 오늘 메인 요리 어, 갈비 묵은지찜하고 아까 오뎅 무친 거, 그 다음에 간단한 뭐 밑반찬, 제가 좋아하는 갓김치, 갓김치 해서 맛있게 오늘도 저녁 먹, 먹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